뭐를 달라고?
물고기 찌꺼기요?
날 걸로요.
솔직히 내가 좀 착한 성격은 아니지만 익히지도 않은 물고기 찌꺼기 먹고 멀쩡한 사람은 지금까지 못 봤는데.
아, 정말요? 신기록 책에 나온 찰리라는 분은 멀쩡하셨대요.
정말이야?
삼십 초 동안이요.
에, 거봐, 큰일 난다니까.
됐어, 다람아, 먹어봐.
아, 스폰지밥 맘이 바뀌어. 세계 신기록이야.
다람아, 성공이야. 드디어 네가 해냈어. 어?
부탁이야, 캐런. 대답해봐.
당신이 꼭 알고 싶다면.
우리 가게 음식이 그렇게 이상하냐고. 이거 봐. 이번에 내가 새로 개발한 소스인데 냄새가 참 좋아. 아주 끝내주는 플랑크톤 소스야. 아, 아 역시 끝내주는군. 자, 어서들 오십시오. 맛있는 플랑크톤 공짜 시식 코너입니다.
들었어? 방금 저 사람이 뭐랬니?
공짜 시식이라고요?
오, 가짜 시식인 줄 알았어. 공짜래. 오늘 가출했는데 먹을 거 준다니까 잘 됐다.
네, 맞습니다. 좋은 기회입니다. 어서 오세요. 부탁드립니다. 질서는 지켜주시고요. 집게리아가 망해가는 꼴을 천천히 즐기고 싶어. <laughs> 재밌겠다.
맞지? 신경 쓰지 마. 뭔가가 뭐가 중요해. 공짜인데. 하기야, 공짜면 무조건 좋은 거지. 왜냐면 공짜니까.
다 드세요.
어, 어.
<laughs> 아, 왜요? 아이고 이런, 이 음식이 이렇게까지 썩은 줄은 몰랐네. 제정신 들면 사람들이 난리칠 테니 피해야겠다.
저기 봐, 녀석이 도망치고 있어. 도망가게 놔둬선 안 돼. 빨리 가수. 잡아야 돼.
거의 다 왔어.
실례합니다, 손님. 시식 한번 하실래요?
아니요. 어, <coughs> 아, 배가 불러서요. 안 먹을래요.
안 먹어요? 아, 여기 이 친구도 안 먹어요? 어, 스폰지밥이구나.
네, 저도 먹고 싶지 않...
그냥 먹어도 돼. 다들 피해! 이제 곧 폭발한다!
우리 비법을 훔쳐간 건 아닌 것 같은데 손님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뭘까?
아, 여기 음식 진짜 맛없다.
아, 근데 맛은 없는데 광고 카피가 재밌어서 자꾸 먹게 된다. 플랑크톤은 깨망정.
깨망정.
위기를 피하는 게임! 야! 내 친구들 당장 놔주지 못해? 멀쩡해! 좋아, 간다!
대체 게살버거 분석을 어떻게 한 거야?
하라는 대로 했잖아. 당신 윗속에 있던 걸 그대로 분석했지. 그걸로 게살버거를 만든 거고.
예, 플랑크톤이 나가는 걸 보니까 기뻐서 눈물.
<laughs> 우리 집 스페셜입니다.
하, 우리 집 동물이 맛있는 걸 먹는 건 좋지만 난 너무 배고프다고.
솔직히 여기 음식 무지하게 맛없거든요. 그치만 인테리어가 정말 멋있어서 여기에 계속 오는 거예요.
플랑크톤 너겟 두 개 주세요. 모양이 여전하군요. 멋진 서비스를 받았으니 팁을 드려야겠죠?
어, 그건 일이죠. 집게 녀석 돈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완전 상처받고 정신 못 차리겠네. <laughs> 집게리아 직원도 우리 음식을 사 먹으니 말이야. 아, 금고가 꽉 차서 돈을 넣을 수가 없잖아. 아, 저기 빈 금고 있으면 좀 빌려줄래, 집게야? <laughs> 솔직히 나한테 돈은 너무 무거워. 이...
뚱아, 여기 정말 아름답지 않니?
이모 보자, 아름다운 게 어딨냐?
이거 플랑크톤 너깃이야.
오, 내가 깜빡할 뻔했어. 이건 네 케밥이야.
아, 솔직히 여기 음식 먹으러 오는 건 아니잖아. 플랑크톤 동굴의 경치가 워낙 아름다우니까 그거 감상하려고 오는 거지 뭐.
선물 가게도 엄청 좋아.
아, 그래 맞아 뚱아. 선물 가게 가자.
치밀하게 작전을 짜야 돼.
지금 당장 여기서 나갈 수 있어요. 플랑크톤 반죽만 있으면요.
맞아요.
그 말이 맞네요.
<laughs> 그래, 플랑크톤 좋지. 지금 뭘 했어?
플랑크톤 최고.
플랑크톤님이 영웅이죠? 플랑크톤 반죽을 만드셨잖아요.
아, 플랑크톤 반죽을 대체 뭐에다 써?
변장할 땐 플랑크톤 반죽이 최고예요. 아, 이번에도 성공이야. 내 얼굴이 못 알아볼 정도로 변하고 있어.
아! 아이, 뭐 이런 끔찍한 괴물이 있어. 돈은 가져가도 좋으니까 제발 그 무서운 얼굴만 안 보이게 해줘요.
물고기 찌꺼기 한 뭉텅이 더. 네. 자, 이제 그분의 식성에 맞게 저녁 식사를 준비하면 되겠지?
<laughs> 이제 거의 다 됐어.
자, 여기 있어. 빨리 먹어.
아, 지금 뭘 먹으란 거야?
물고기 찌꺼기 샐러드, 물고기 찌꺼기 파이, 물고기 찌꺼기 산호무침, 물고기 찌꺼기 차. 이걸 한마디로 하면 저녁 식사.
아, 당신 메모리에 또 오류가 발생한 것 같은데 내가 언제 물고기 찌꺼기 파이 먹고 싶다고 했어? 물고기 찌꺼기 튀김이랬지.
내가 몇 달 전에 당신한테 말한 거 기억 안 나? 내 메모리가 꽉 찼다고. 근데 들은 척도 안 했잖아. 어디 얘기 좀 해봐. 이번에는 또 어떤 시나리오로 게살버거 비법 훔치는 거 실패할 건데?
아, 이제 제발 바가지 좀 그만 긁어. 이번 계획은 실패할 리가 없다고. 반드시 성공해. <laughs>
먹을 수 있는 거라곤 미끼뿐. 일주일째 굶었던 나는 살기 위해서 먹어야만 했어. 난생 처음 맛본 미끼는 달콤하고 쫄깃하고 부드러우면서 씹는 맛이 있었어. 음. 아, 그 이후로 미끼 원숭이가 떠나질 않아. 몰래 먹으러 다닌 지 몇 년 됐어. 한 번 맛보면 먹거나.
야, 그야 아직까지 확실히 정해진 건 없는 것 같은데 어떤 메뉴를 만들지 네가 말해주지도 않았잖아.
그럼 내가 이제부터 맛있는 메뉴를 개발하면 되는 거지요.
버거를 만들 거니?
플랑크톤 찜 요리를 만들 거예요.
찜 요리?
저기요 플랑크톤, 뭐든 맛있게 만들려면 비법이 필요해요. 우리 할머니의 찜 요리 비법대로만 하면 맛있는 요리가 된다고요.
찜 요리 비법이라고 했니? 어떻게 하는 건데? 가르쳐줘봐.
얄팍한 꼼수 부릴 생각 말아요. 우리 할머니의 비밀 양념과 조리법을 내가 그렇게 쉽게 가르쳐줄 것 같아요?
다섯, 넷,
셋, 둘, 하나. 미끼가 폭발하는 게 신기해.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똑같은 시간에.
맞아. 자기 속옷도 그렇잖아.
아, 무슨 얘는 한 달은 거뜬하다고. <laughs> 남자 기숙사에서 살 때 화장실보다 더 더럽고 냄새도 지독하잖아. 여기서 나가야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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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무서워. 아, 소름이 끼쳐. 아, 바지 실수할 것 같아. 아, 참. 아, 나 바지 안 입지. 우, 다행이다. 아, 오, 아, 오. 그렇지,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. <laughs> 아. 무서워. 소름 끼쳐. 제발 모두 시킨 대로 할게. 해치지만 말아줘. <laughs>
설마요, 해칠 리가 있나요, 주인님?
뭐야, 왜 이래?
우리는 주인님을 찬양합니다. 위대한 창조자시니까요.
내가?
그럼요. 우린 미끼들이거든요. 주인님이 각종 음식 찌꺼기로 만든 미끼들이요. 그러니 주인님이시지요. 주인님께서 하수구로 미끼들을 잔뜩 버린 덕분에 저희가 탄생했습니다. 저 위에 있는 땅에서 말이지요.
아, 우리 플랑크톤 상점 말이야?
맞아요. 거기서 온 찌꺼기에 하수구에서 나오는 가스를 섞으면 우리들이 새로 태어나는 거지요.
어서 나를 먹어.
어? 물러서요! 아님 다칠 수도 있어요!
이제야 속이 좀 편해졌네.
아, 그렇구나. 플랑크톤 패티가 해독제였어.
어, 버거다. 어, 어, 어,
뚱아! 아니요, 이 패티를 먹어야죠. <laughs>
어떻게 된 거지?
그래, 좋았어. 자, 자. 한꺼번에 좀 더 많이 먹여볼까? 우와!
자, 삼 초 전, 이 초 전. 미끼 날이 끝나기 전에 플랑크톤 아저씨 선물을 숨겨야 되는데. 아하, 아저씨가 이 하수구까지 열어보진 않겠지? 뭐야, 미끼네? 뭐 괜찮아. 숨기는 김에 이것도 살짝. 음. <laughs>
주의하시오, 바닥이 미끄러움.
미끼 때문에 미끄러움?
누가 너보고 떨어진 미끼 먹으래? 어?
노란 스폰지가 뭔 짓을 한 거야 대체?
냄새나고 더러운 미끼 때문에 우리 집이 엉망이 됐어요. 어쩔 거예요?
미끼 때문에 내 머리까지 망쳤다고요.
미끼 때문에 내 머리가 나빠졌어요.
넌 원래부터 머리가 나빴거든.
왜? 내 머리가 안 좋아져요?
우리 싸우지 말아요. 오늘은 미끼의 날.
미끼의 날?
미끼의 날이 뭔데?
아름답게 장식하세. 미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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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끼의 날. 기쁘고 행복한 오늘. 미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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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끼의 날. 예쁜 옷을 갈아입고 미끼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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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. 미끼 노래 불러보세. 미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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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끼의 날.